어, 우리 오 호선이요, 하남부터 강동을 거쳐서 도심을 쭉 거치고 여의도부터 해서 쭉쭉쭉쭉 여기 방화 여기까지 오는 건데, 이 방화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어떻게 연결이 되냐, 요게 문제예요. 자, 오늘 국토교통부 대도시광역교통위원회에서요, 줄여서 대광위라고 칭하죠. 우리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과 관련해서요, 조정안을 발표했어요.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게 확정인 것처럼, 마치 확정인 것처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이거는 가능성은 높아졌을지 모르겠지만 오 호선 연장을 둘러싸고 김포와 인천이요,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다 보니까 우리 국토부 대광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게 했냐 제안을 한 거지 확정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빠르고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자, 결론부터 보자면 국토부에서 요 노선으로 중재를 했습니다. 우리 인천은 붉은색을 원했고 우리 김포시는 파란색을 원했는데 대광위는 요렇게 중재안을 발표했다는 거고요. 어, 우리 오 호선이요, 하남부터 강동을 거쳐서 도심을 쭉 거치고 여의도를 거쳐서 이렇게 강서구까지 오잖아요. 여의도부터 해서 쭉쭉쭉쭉 여기 방화 여기까지 오는 건데, 이 방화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어떻게 연결이 되냐, 요게 문제예요. 근데 우리 인천시에서는 요거를 백일역, 원당역, 백이역, 불로역 이렇게 네 개의 역을 주장했고요. 우리 김포에서는 백이역과 불로역 이렇게 두 개의 역만을 경유하는 최소 노선을 주장했었어요. 근데 중재는 이렇게 된 거고요. 인천이 주장했던 백일역도 포함됐고요. 둘 다 주장했던 백이역도 포함됐고요. 둘 다 김포는 여기, 인천은 여기에 불로역을 주장했는데 불로가 아닌 요 감정동, 불로가 아닌 감정동으로 요 역 위치를 조정을 했다 그래요. 근데 요렇게 경계가 있어서 여기는 부천, 어, 강서구, 여기가 인천이에요. 계양구도 인천이고 서구도 인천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요 파란색 쪽은 다 인천이라는 건데 불로동이 요쯤 되거든요. 좀만 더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불로동이잖아요. 근데 감정동은 여기예요. 그러니까 원래 오 호선은 위치만 좀 다를 뿐 양쪽 다 불로동이었는데 김포시 감정동을 잡아버린 거예요. 여기. 그 감정동이 여기고요. 지도에 표시하면 이렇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무 이견이 없어서 그대로 갔고, 장기역부터 그 위로도 아무 이견이 없어서 그대로 갔는데 요 세 개의 역이 요렇게 조정이 된 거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영상을 킨 김에 위치 한번 보시죠. 요쪽 김포 인천에서 오 호선이 연결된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요 오 호선을 타고 김포공항도 가기 편하고요. 이걸 타고 그대로 올라가면 마곡이라는 업무지구도 갈 수 있고요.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 여의도도 갈 수 있고요. 조금 더 자고 일어나서 공덕이나 광화문까지 이렇게 일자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까지 편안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음, 사실 이것보다 더 좋은 거는요, 뭐 아시겠지만 구 호선이에요. 어떻게 해서든 내가 구 호선이랑 도킹이 됐다고 하면 구 호선부터 그냥 쭉 가면 마곡 갈 수 있죠. 쭉 가면 당산 갈 수 있죠.
여의도 갈 수 있죠. 쭉 가면 그대로 강남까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오 호선도 좋지만 이렇게 제가 two track을 말씀드렸잖아요. 오 호선이랑 구 호선 이렇게 분산이 되기 때문에 이 수요들을 조금 분산시킬 필요성도 분명히 있고요. 그보다 좀 더 아쉬운 거는 애초부터 이 골드라인을 그냥 잘 만들어 놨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있는데 어, 어, 그래서 요 방화역부터 그림 따라 한번 같이 가보면서 그리고 마무리하려고요. 요 방화부터 쭉 오다가 우리 김포는 여기, 여기에 그 김포 아울렛인가 아마 있을 거예요. 이게, 이게 뭐 확정은 아니지만요. 여기 어디에 역사가 하나 생기는 것 같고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여기 어디쯤 될 것 같은데 여기가 향산리라고, 여기는 차후에 여기 산업단지가 생길 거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서 아마 여기 어디에 어, 역사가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렇게 내려와서 어, 여기는 알고 계시니까 풍무역, 어, 여기가 풍무역이고요. 요 본 김에 요 풍무역의 아파트 가격이 호-, 움직였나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보면 그때가 언제죠? 이십이 년 십일월에 바닥을 찍고 쭉 거래가 좀 있다가 어, 지난달까지 거래가 있었네요. 좀 당겨보면 여기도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저랑 상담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제가 이 시기에 여기를 좀 많이 추천했었어요. 이 오 호선 연장 때문이 아니라고도 말씀드렸고요. 오 호선 연장은 보너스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를 추천했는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당장 이 오 호선 연장이 이, 이 주변 아파트의 가격에 영향을 주면 안 되거든요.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오를 일이 없는데 오 호선 연장 때문에 오를 것 같다. 그러면 여기를 피하셔야 되고요. 다른 이유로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다 생각 들으실 때 그때 보시는 겁니다. 이 옆단지도 보면 여기도 이미 지금 반등을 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른 이유 때문에 반등한 거면 모르겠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오 호선 연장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니다. 자, 이해하셨으라 믿고요. 자, 그래서 오늘 내용대로라면 오 호선이 요 풍무역을 찍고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쭉 내려와서 요쯤 가보시면 요 파란선 라인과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요 두 개 라인이 있잖아요. 요게 지금 인천 이 호선이고 요게 인천 일 호선인데 인, 인천 일 호선이 이렇게 계양역부터 이렇게 연장이 되는데 요 오 호선이 요 풍무에서 내려와서 요 백일역과 만난다는 거고요. 그리고 백이역과도 만난다는 거예요. 오늘 발표 내용이요. 근데 우리 인천의 주장은 여기에 원당동이라고 있거든요. 원당동은 저기 어디지? 고양시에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원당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인천에서는 요 원당에도 원당역을 하나 만들자 했었는데 오늘 발표 자료에는 이게 너무 가깝다. 오늘 말씀드린 건 제 생각이 아니고 자료 내용 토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당동은 빠진 거고 지금 풍무역, 백일역, 백이역 여기가 오늘 자료에서 여기에요. 풍무역, 백일역, 백이역. 그리고 요렇게 감정동으로 올라가죠. 여기서 요거 하나 보고 가셔야 될 것 같아.
요게 인천 일 호선 연장이라 그랬잖아요. 요 옆에 요거는 인천 이 호선이거든요. 요거는. 근데 요 인천 이 호선이 나중에는 요렇게 해서 고양시까지 연장이 되는 거예요. 킨, 여기는 고양시, 여기는 김포시거든요. 근데 고양시 킨텍스역에는 지티엑스 A가 요번에 개통, 이제 개, 개통을 앞두고 있잖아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요 백이역 있잖아요. 여기 백이역인데 여기가 백이역이고 백삼역인데 요 백이역 다음이 요 감정역이 어디라 그랬잖아요. 원래 불로를 얘기했었는데 불로가 안 되고 요 감정 쪽으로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그럼 요 감정으로 서울 오 호선이 연결이 되면 또 헷갈리실까 말씀드리면 여기 확정적으로 이렇게 된다는 말씀이 아니고 오늘 발, 오늘 자료 내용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제 인천 이 호선을 타기도 좋아졌고 인천 이 호선을 타기 좋아졌다는 거는 여기 킨텍스로 가서 지티엑스 A를 타기도 좋아진다는 거고, 그리고 이 감정에서 오 호선을 타고 한번 쭉 가면 어, 요, 여기 지티엑스 장기역이 또 생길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게 되면 오 호선 타고 한 바퀴 백해서 D 노선 타고 쭉 들어가면 이렇게 계양, 부천, 여의도, 용산까지 쭉 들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대로라면 아, 이, 이 감정동에 계신 분들이 많이 얻어 걸리셨다. 아, 뭐 그렇다는 거고요. 그, 그래서 장기역 여기 있잖아요. 그 장기역이 여기에요. 어, 그리고 이 위로는 콤팩트시티, 이 발표된 콤팩트시티까지 오 호선이 연장된다. 뭐 오늘 이런 내용 그냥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깔끔하게 정리한 기사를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참고하시고요. 오늘 요 자료의 원문은 제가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쭉 한번 보시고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도 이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김포와 검단은 앞으로 인구가 유입되고 지금보다도 더 증가할 일만 남았잖아요. 그러면 오 호선이든 구 호선이든 D 노선이든 서부광역철도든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놔줄 수밖에 없다. 이 같은 말씀 많이 드렸었고요. 다만 시간이 걸린다. 시간이. 어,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내 생애 주기에 맞춰서 지금 내 자금에 맞춰서 김포든 검단이든 이 시간에 어느 시점에 내 자본을 태울지 요걸 고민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고민 참 많이 했는데 나는 도저히 모르겠다. 어, 이런 분들만 제가 한 달에 딱 여덟 분씩만, 딱 여덟 분씩만 개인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집 걱정을 함께 해드리는 집메달이었습니다.